안녕하세요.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프로입니다. HJ중공업 오늘 주가의 흐름은요, 이 퍼센트 정도 양봉을 나타내주고 있긴 한데 좀 주가의 흐름이 좀 아쉽죠? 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시작하자마자 강력한 매수세가 동반해서 좋은 흐름 속에서 상승 추세를 이어갔어요. 근데 이만 구천오백 원을 찍자마자 바로 눌려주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하락 추세로 방향성을 바꿨어요. 장 끝날 때까지 우리가 이걸, 이걸 지켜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계속 흘러내려갖고 방향성이 만약에 하락으로 마감을 하게 된다면 내일 주가 흐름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몰라요. 이건 실시간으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때도 영상을 찍어드렸었습니다. 그때 뭐라 했습니까? 분명히 주가를 계속 흔들면서 갈 수밖에 없다. 이 세력들은. 왜? 개미들의 물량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주가를 흔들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HJ중공업은 주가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고요. 이 전고점을 뚫을 수밖에 없고요. 다시 삼만 원을 넘고 삼만 오천 원, 사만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 앞으로 주가가 이렇게 흔들어 갈 때 우리는 어떤 대응 전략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수급이 어떻게 들어와 주고 있는지, 그리고 추세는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재료들은 어떤 게 아직까지 소멸이 안 되고 남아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 마지막에 급등주 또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것까지 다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영상 하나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HJ중공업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달 동안 한 두 배에서 세 배가량 급등이 나와줬죠. 그래서 분명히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신호를 줬어요. 그래서 지금 강력한 저항 라인을 지금 여기다 그어놨는데, 그리고 삼십 퍼센트 지금 조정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제가 이때 매수 타점 드렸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그리고 나서 제가 아직까지도 매도하면 안 된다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유가, 주가가 일단은 여기 저항 라인도 지금 작용하고 있고요. 그럼 여기서 뚫을 때 어떻게 뚫을까요? 한 번에 뚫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한 번 뚫었다가 다시 조정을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상승할 수도 있고요. 세 번째로는 여기서 다시 저항을 받고 주가가 흘러내릴 수 있다. 저는 이 세 번째 케이스, 저항을 다시 한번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이 가능성에 좀 더 무게를 실으면서 우리는 매도 타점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분명히 내일 주가의 흐름이 어떤 캔들로 만들어질지 계속 주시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HJ중공업 오늘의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프로그램 매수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에서도 보면 장 시작하자마자 이 검정색 그래프 보이시죠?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또 매도세, 다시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왔다가 또 매도, 또 강력하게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매도하면서 계속 장중에 매도를 하고 있어요. 프로그램에서. 그러다가 다시 한번 지금 매수세로 전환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 프로그램에서조차 주가를 엄청나게 지금 흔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주가는 흘러내리고 있죠. 녹색 그래프가 주가의 흐름인데, 그러면 누군가는 지금 매수를 하고 있고 누구가 매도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장 시작하자마자 외국인들은 매수를 들어와 줬습니다. 이만 주, 오만 구천 주 이렇게 들어와 줬는데 오후 들어가면서 다시 매도세로 전환을 합니다. 외국인들이요. 그리고 기관들은 소량이지만 지금 계속 조금씩 매수를 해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지금 현재 누군가는 매수를 해주고 있고 엄청나게 지금 변동성이 확대되어 가고 있죠. 종목별 증권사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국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요. 신한투자증권이 다시 매수세로 전환을 합니다. 아까 오전 중에는 신한투자증권이 계속 매도를 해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신한투자증권이 뭘 많이 하는 창구입니까? 공매도 세력이 많이 이용하는 창구죠. 그래서 신한투자증권은 에이치제이중공업에 대해서 엄청나게 최근에 매도를 많이 했었습니다. 보이시죠? 최근에 신한투자증권은 계속 매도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계속 공매를 친 거죠. 공매도가 뭐죠? 주가가 상승할 때 조정에 대해서 헤지 형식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들에 대해서 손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공매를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은 지금 현재 계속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손해를 보고 있었겠죠. 손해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공매도 어떻게 치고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달 보이세요? 엄청나게 공매도 거래 대금이 높아진 거. 그러면서 십칠억, 십사억, 이십사억, 십이억 이런 식으로 최근에 공매도보다 엄청나게 공매를 많이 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가를 계속 짓누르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일단은 대차잔고가 이렇게 많이 쌓여 있고요. 대차잔고가 이렇게 많이 쌓이는 거는 뭡니까? 공매도의 표적이 될 수 있다. 공매를 칠 수 있는 잔고가 늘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를 계속 찍어 누르고 있다. 어디서? 신한투자증권에서. 근데 오늘 신한투자증권이 다시 매수세로 전환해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지금 변동성을 갖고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면 개인들은 아, 외국인들이 지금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구나, 기관들이 들어와주고 있구나, 이거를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모릅니다. 그러면서 에이치제이중공업 외국인들이 이 주가를 상승을 시켰다가 또 조정을 줬다가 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의 지금 비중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외국인들이 비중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과거에. 근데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갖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 급등이 나와주면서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긴 했었죠. 근데 매수를 해줄 때마다 계속 팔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변동성을 갖고 매수 매도를 지금 엄청나게 흔들면서 외국인들이 비중을 늘렸다 줄였다 하고 있는데 이 고점에서 육 점 팔 퍼센트, 이때 외국인들이 육 점 팔 퍼센트 비중을 갖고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거의 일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거의 갖고 있지 않아요. 외국인들 다 갖고 나갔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지탱을 하고 있는 거, 이유는 뭘까요? 개인들이 엄청나게 지금 물량을 받아주면서 계속 주가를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외국인들과 기관들과 그리고 개인들의 비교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가 이 바닥에서부터 지금 여기 급등이 나와주면서 상승까지 왔죠? 이 상승 구간 동안 외국인들은 샀다 팔았다를 반복합니다. 이러면서 주가를 엄청나게 흔드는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이 지금 계속 갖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파란색 그래프가 개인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그래프가 외인이고요. 보라색 그래프가 기관입니다. 그러면 지금 개인들의 물량이 엄청나게 많다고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외국인들은 지금 거의 다 팔고 나갔어요. 그러면 이 조정 구간에서도 개인들의 물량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줬기 때문에 주가를 만약에 상승을 할 때 이 세력들은 다시 상승을 시킬 때 손쉽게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이 주가를 올리겠습니까? 안 올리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라면 안 올리겠죠. 이 개인들의 물량이 이렇게 많은데 무거워서 올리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흔들면서 주가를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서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하지만 HJ중공업 지금 이슈들이 뭐가 있습니까? 최근에 공시에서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죠. 이 유상증자 정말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천백억에 대해서 삼자 배정을 했잖아요. 최대 주주인 에코프라임한테 이천백억을 유상증자를 삼자 배정으로 했습니다. 이거는 호재성 뉴스예요. 얘네들이 부채가 엄청 높기 때문에 유상증자에 대해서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삼자 배정이 있고요. 그리고 주주 배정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 공모가 있고요. 일반 공모가 제일 완전히 악재고요. 이건 아니고 주주 배정도 아니고 그리고 삼자 배정을 했다는 거. 이거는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돈을 빌려야 되는데 보호예수 물량 일 년에 대해서 지금 앞으로 당분간은 보호예수 물량 일 년짜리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에 주식이 흘러내릴 가능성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일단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만 구천구백 원에 지금 신주 발행가를 책정을 했어요. 그건 뭐죠? 지금 현재 이만 팔천 원이잖아요. 신주 발행가가 이만 구천구백 원이면 거의 삼만 원이죠. 더 높다는 거는 일단은 주가를 계속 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유상증자를 했던 이 세력 에코프라임은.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당분간은 올릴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이걸로 봤을 때 남아있다. 그러면서 부채 비율을 거의 오백 퍼센트 가까이 지금 갖고 있었는데 삼백오십 퍼센트로 지금 줄였어요. 그러면서 얘네들이 우리 지금 조선에 대해서 지금 얘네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죠. 이 조선 업체 드디어 올해부터 수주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면서 계약 공시가 계속 뜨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에 대해서 기대를 할 필요가 있다. 여기서 수주 잔고가 계속 늘어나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 시작 단계고요. 수주 잔고가 쌓이면서 이게 실적으로 돈이 들어오게 된다면 이 실적은 바로 주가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 근데 우리는 이거 실적까지를 기대를 하면 주가의 선반영이 될 수 있겠죠. 주가는 선반영 된다. 그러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기업 분석을 보면 부채 비율이 지금 현재 오백사십일, 엄청 높습니다. 근데 이번에 유상증자 성공적으로 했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삼백오십 퍼센트로 줄었다. 이거는 재무 안정성이 확보가 됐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이거를 증설에다 쓸 거고요. 앞으로의 기대하는 수주, 잔고에 대해서 쓸 거고, 엠알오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증설, 그리고 시설 확충 이런 쪽으로 다 이천백억을 쓸 거란 말이죠. 앞으로 실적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이 유상증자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이 하는 사업을 보면 건설 부분이 지금 현재 약 오십칠 퍼센트죠. 그러면서 얘네들은 안정적 현금 창출 기반으로 캐시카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는 뭡니까? 조선 부분입니다. 왜냐면 조선에 대해서 아직까지 수주 잔고가 쌓이지 않고 있지만 현재 이조 원에 대해서 다시 쌓이기 시작합니다. 팔조 팔천억 원에 대해서 지금 뉴스 기사들이 수주 잔고가 쌓였다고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수주 잔고가 건설은 육 점 칠조 원, 그리고 수주 잔고가 이조 원 정도에 대해서 지금 쌓이고 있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성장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어요. 성장 기대를. 그쵸? 잠재 매출 자산화가 지금 기대가 된다. 이런 뉴스 기사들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조선에서도 분명히 얘네들이 잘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특수선과 방산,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조선업과도 섹터가 엮여 있지만 방산과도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 상륙정, 지원함, 수출형 특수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만들기 때문에 정부가 방산 예산을 확대를 하고 해외 수출이 기대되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승 모멘텀을 충분히 갖고 있고요. 또 하나, 최근에 칠월 달과 구월 달에 수주를 따냈다는 기사를 보셨죠. 이게 친환경 선박, 엘엔지 벙커링선, 그리고 컨테이너선에 대해서 지금 뉴스 기사를 보셨을 겁니다. 벌써 수주가 진행되고 있다. 그러면서 글로벌 환경 규제 강화로 인해서 수주가 급증, 그러면서 엘엔지, 암모니아 연료 추진 기술을 또 보유하고 있죠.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그래서 가동률이 상승하기 때문에 분명히 탄소 중립 정책으로도 지금 수혜를 받을 기대감이 있고요. 그리고 조선 부문 엠알오에 대해서 우리는 또 기대를 하고 있죠. 엠알오가 우리 지금 에이펙 정상회담에 대해서 이번 달 말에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그리고 중국 모든 전 세계 빅테크 씨이오들이 전부 다 참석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뭘 기대합니까? 다시 마스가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를 다시 기대를 하고 있죠. 왜냐면 한미 정상회담 그때 관세 협상 다 불발이 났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분명히 또 한 번의 언급이 나올 거다. 이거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펙 정상회담까지 주가가 계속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뉴스 기사들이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냐면 재무구조 개선, 에이치제이중공업 순항에 도-, 드높였다. 이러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칠월과 구월 달에 엘엔지 벙커리석 한 척 수주했고요. 그리고 육천사백억 규모의 컨테이너선 네 척을 또 수주를 했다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또 하나 엠알오 사업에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미국 해군 실사단이 엠알오 사업 자격 심사를 위해서 HJ중공업 영도 조선소를 방문을 했습니다. 방문을 하면서 대형 수송함과 고속 상륙정을 둘러보고 안전 및 품질 관리, 보안 상태 등 면밀히 점검한 뒤에 HJ중공업의 엠알오 사업 수행 능력에 대해서 큰 만족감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면서 올해 십일월 중에 미국 정부와 함정 정비 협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 이거 십일월 달까지 분명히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호재성 기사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죠. 이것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한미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엠알오 사업 및 방산 투자 등 회사의 중장기 경쟁력 확보 수단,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고, 이 뉴스 기사에 보면 제삼자 유상증자를 통해서 조달한 자금 역시 재무구조 개선과 친환경, 고부가 가치선 글로벌 수주 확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다 아까 전에 언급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HJ중공업 수주 잔고가 팔조 팔천억 원에 달한다. 이것도 아까 전에 제가 다 짚어드렸던 내용이죠. HJ중공업이 그래서 주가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중장기적으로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근데 개인들의 물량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분명히 주가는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렇게 흔들면서 갈 거다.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어떤 먹거리가 있냐? 이 타점들을 다 잡아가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해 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타점을 제가 기가 막히게 잘 잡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시간으로. 유튜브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방향성의 제시만 제가 해드릴 뿐 이건 실시간의 영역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대응 전략과 이 실시간 타점 잡는 거에 대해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저 위에 아까부터 제 번호 찍어드렸죠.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영구 번호로 한진이라고 보내주세요. 한진. 그러면 제가 여러분께 타점들, 어떤 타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왜냐면 주가가 계속 흔들 거기 때문에요. 이 대응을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그리고 비중을 축소하고 비중을 늘리는 방법들, 이런 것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비중을 어떻게 줄이냐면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세력들은 이 고점에서 비중을 줄입니다. 그리고 주가를 이렇게 하락을 시킬 때 이 저점에서 외국인들은 비중을 다시 올립니다. 그런데 개인들은 어떻게 한다? 이 고점에서 개인들은 들어와요. 그리고 이 고점에서 주가를 내려 찍을 때 이때 여기서 개인들이 들어옵니다. 왜냐면 물타기, 그리고 여기서는 더 올라갈까봐. 그리고 개인들은 제일 저점에서 다시 나갑니다. 왜냐면 공포심리 때문에 더 떨어질까봐.
이때 우리는 이 타점들, 비중을 줄이고 비중을 올리는 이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타점 좀 잡는 거 도움이 좀 필요하시다 하신다면 저 위에 번호로 한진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텔레그램 방으로 오는 게 좀 부담스럽다, 소통방으로 오시는 게 부담스럽다, 나는 그냥 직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뒤에다가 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타점까지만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직접 실시간으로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소통방에 오시는 게 분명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셨죠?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실시간으로 무료로 대응 전략과 모든 정보들을 공유해 주는 대신에 저는 뭐 현-, 여러분이 뭘 해주시면 됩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아셨죠? 자, HJ중공업 아직까지 매도 타점 안 드렸습니다. 내일 주가의 흐름이 정말 중요해요. 내일 실시간으로 제가 소통방에서 타점들 내어 드릴 테니까 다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제가 처음에 뭐 갖고 왔다 했죠? 급등주. 지금부터 급등주 이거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의 의미로 제가 또 하나 급등주 들고 왔습니다. 급등주. 히든 종목이고요. 정말 최근에 발견한 종목입니다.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 않아요. 일단은 오랫동안 조정을 받고 있었고요. 그리고 매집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누가? 외국인들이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엄청나다. 근데 아직까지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있어요. 이 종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까지 밀었던 히든 종목 한 두 개 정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까지 히든 종목으로 보여드렸던 종목이요. 사월 달에 이 화살 표시가 나오는 걸 보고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히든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주가가 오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거의 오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와줬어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떻게 해서 설명을 드렸냐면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이 이때죠. 사월 달에 외국인들의 매집이 이 바닥에서부터 심상치 않았어요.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지금 쓸어 담고 있는데 주가는 계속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거 뭐가 있구나. 그러면서 히든 종목으로 계속 밀고 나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외국인들의 비중은 지금 현재도 지금 쓸어 담고 있어요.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다. 근데 주가의 흐름이 어떻죠? 계속 상승 중에 있잖아요. 지금도 현재. 그쵸? 이 종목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있습니다. 에스엔티 에너지라고요. 저 비에이치아이랑 비슷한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사월 달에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 화살 표시가 뜨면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선이었는데 지금 현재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오만 팔천이백 원으로 오늘 마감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거의 한 이 점 오 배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 점 오 배. 그죠? 얘도 주가의 흐름이 외국인이 주체를 했었는데요. 사월 달부터 외국인들이 쓸어 담고 있었어요. 주가 흐름 보세요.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거죠. 우상향하고 있는데 주가가 지금 여기 상태입니다. 근데 파란색 그래프, 외국인들의 비중 그래프에 보면 똑같이 흘러가죠. 똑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도 외국인들은 매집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엔티 에너지랑 비에이치아이 같은 종목은 지금 이제 현재 대응 전략들에 대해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 이런 히든 종목이 제가 또 최근에 발견했습니다. 어떤 종목이냐? 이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에이아이 관련주고요. 반도체 관련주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서 어, 상승이 나와주지 않았다. 근데 최근에 흐른 모습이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이 바닥에서 이 추세선 화살 표시, 이거 보이시죠? 삼각 수렴하면서 주가를 계속 매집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 저점에 대해서 이 저항 라인 있죠? 이 저항 라인을 계속 터치해주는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텀이 짧아지고 있죠. 분명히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게 지금 장기적인 차트로 봤을 때 이 종목입니다. 이 고점에서부터 엄청나게 조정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전에 모습이 지금 현재 요 모습입니다. 아시겠죠? 조정을 오랫동안 받았어요. 그러면서 내려가면서 매집을 했습니다. 매집을 했는데 이 세력들이 누구죠? 외국인들이 이 바닥에서부터 다시 쓸어 담고 있어요. 쓸어 담고 있는데 그 외국인들의 비중 그래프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종목 같은 걸 말할 것 같으면 고점에서부터 주가가 하락을 했죠. 완전히 저점에서부터 외국인들의 그래프는 보면요, 비중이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최근 저점을 찍었을 때 외국인들이 엄청 팔았죠. 근데 최근의 모습이 이 저점에서부터 비중 그래프 보이세요? 엄청나게 높아가고 있죠. 근데 주가는 아직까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우상향으로 지금 가고 있다. 쉽게 말해서 아직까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지금 보석 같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종목도 아까 전에 비에이치아이랑 에스엔티 에너지처럼 분명히 최소한 삼백 퍼센트 이상은 간다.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은 간다. 저는 이렇게 무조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종목 원하시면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일단 스무 분께 제가 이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 좀 스윙으로 보세요. 이, 삼 개월만 보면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이백 퍼센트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저 믿고 이 종목 원하시면 저 위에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영구 번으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히든. 아시겠죠? 이 종목 정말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자, 수익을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